어떻게 하냐면 사람들이 많은 데서 이걸 머릿속에서 지워봐야 돼요. 지워버려요. 사람들이 많은 데서 파워포인트를 띄워놓고 내가 그들에게 말하고 있어라는 걸 머릿속으로 다 없애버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엄마한테 연습한다고 생각하세요. 엄마가 혹시 육십 대세요? 그럼 엄마한테 엄마, 엄마 진짜 콜레스테롤 줄여야 돼. 엄마 잘 생각해봐. 지금까지 엄마가 콜레스테롤 때문에 유발된 병들이 앞으로 얼마나 많을지 생각해봤어. 이미 엄마 혈압 높잖아. 그지? 엄마 혈압 이 상태로 더 높아지잖아. 그러면 엄마 모든 합병증 때문에 진짜 큰일 나. 육십 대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엄마, 엄마 콜레스테롤이야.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엄마 내 얘기 들어봐. 알았지? 내가 지금부터 하는 거 잘 듣고 엄마 내 얘기대로만 하면 콜레스테롤 완전히 엄마 되게 많이 줄일 수 있어. 아니 앞으로 안 콜레스테롤 늘어나지 않을 수 있다고. 엄마 알겠지? 나만 믿고 따라와? 엄마한테 얘기했죠? 엄마 육십 살이에요? 자, 이거 반말로 하지 말고 여기다가 존댓말만 붙여요. 자, 콜레스테롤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까지 여러분 잘못하면 합병증 엄청나게 생겨요. 육십 대 진짜 고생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콜레스테롤 내 말만 잘 믿고 따라오시면 훨씬 더 줄일 수 있어요. 알겠죠? 믿고 따라오실래요? 자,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엄마한테 얘기하는 것처럼 얘기해야 돼요. 어, 엄마한테 얘기하는 것처럼. 그래야만 말하는 걸로 들려요. 제가 옛날에 강의 한참 초보 때 말이에요. 나도 역시 초보 때 약간 긴장도 되고 그러면 자꾸 말이 말하는 톤이 아니고 읽는 톤으로 나도 모르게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연습했는지 아십니까? <laughs> 누워서 얘기했어요. 사람들이요, 서서 얘기하면 자, 오늘날 여러분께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누워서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똑같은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누워서 얘기하잖아요. 그럼 누워서 얘기하면 톤이 되게 편안해요. 앉아서 얘기하잖아요. 그럼 앉아서 얘기할 때 누워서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톤으로 말해요. 서서 얘기하잖아요. 누워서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톤으로 얘기했는지 녹음하고 계속 들어보는 연습을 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오 분간 얘기하면 읽는 것처럼 해도 돼요. 근데 사람이 강의가 보통 오십 분 이상이잖아요. 오십 분 이상 들으려면 읽는 것처럼 하면 집중력이 다 떨어지게 된단 말이에요. 말을 해야 오십 분 이상 청중이 들어줄 수 있어요. 말하지 않으면 못 들어요. 그래서 어, 사람들이 제 강의를 들을 때 꼭 앞에다 나 혼자 앉혀놓고 나서 편안히 언니처럼 얘기해 주는 것 같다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내가 아주 편안하게 단 한 사람을 놓고 편안하게 어루만지면서 얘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친근하게 얘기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웃고 내 얘기를 들어주고 울기도 하고 이런 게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보아 씨 잘하고 있어요. 이 정도면 정말 잘하는 거야. 근데 이걸 좀 더 말하는 톤으로 유연하게 바꾼다면 사람들이 정말 보아 씨 얘기를 더 잘 들어줄 것 같아요. 그거 하나. 두 번째. 두 번째 고쳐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음, 보아 씨가 얘기할 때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이 말을 되게 자주 써요. 자, 그러면 여러분, 자, 그럼 여러분에게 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면 <laughs> 자, 네, 자, 네. 이 말을 되게 자주 써요. 이 말 누가 제일 잘, 자주 쓰는지 아세요? 이 말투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아요? 예. 사회 볼 때요. 엠씨 볼 때요. 자, 여러분 다 같이 모였습니다. 자, 오늘은 부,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제가 살아온 이야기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때요? 자, 네, 아싸, 아, 이러면서 하지 않아요? <laughs> 이게 보통은 어, 어떠냐면은 그 짧은 말을 하면서 청중을 팍팍 집중시키기 위해서 엠씨들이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때요? 강의는 흐르고 이어져야 되기 때문에 자, 네! 이걸 자꾸 쓰면 강의가 뚝뚝 끊어지면서 마치 사람들에게 엠씨 보는 것 같은 그 뭔가 착 느낌, 이런 얘기 해도 되나 모르겠지만 뭐 팔 것 같지 않아요? 자, 네! 사십시오! 막 이럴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안 돼요. 자, 네! 이거 자꾸 넣지 마세요. 제가 옛날에 개그맨들을 많이 코칭했던 때가 있었어요. 어. 근데 그 모든 개그맨들을 코칭할 때마다 공통점이 있었어요. 뭔지 아세요? 하도 사회를 많이 보고 하도 어디 가갖고 행사를 많이 해서 자, 네! 이걸 쉬지 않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고치는데 되게 애먹었죠. 그 한 사람만 얘기해주면 김지선 씨 그 정말 내용이 되게 좋거든요. 살아온 이야기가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요. 옛날에 무슨 뭐 그 북한 여자 흉내냈던 것부터 막 하면서 자기 무명 시절부터 쭉 고생한 얘기하면서 하면 정말 들을 만하거든요. 지선 씨 컨텐츠가 좋아요. 근데 그 김지선 씨가 강의를 무진장 잘하는데도 불구하고 나한테 가장 많이 지적받았던 게, 예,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제가 그 무명 시절에 어떤 일을 겪었는지 여러분과 함께 지금부터 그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걸 <laughs> 쉬지 않고 하는 거야. <laughs> 제가 아이를 많이 낳잖아요. 그래서 남, 저는 항상 일할 때마다 아이에 대해서 좀 걱정하고 이런 게 있습니다. 네. 계속 네, 네. 이걸 너무 자주 해갖고 <laughs> 웃기지. 계속 끊어지는 거야. 얘기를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본인은 이게 특징이 뭔지 아세요? 본인이 자! 네! 이걸 하는지 본인이 알까요? 모를까요? 몰라요.
몰라요. 왠지 아세요? 자기만 하고 있는, 나도 아마 그런 말 습관이 분명히 있는 거 저도 알아요. 녹음해서 들어보면 들리더라고요. 다들 자기가 네, 네 하는 거 절대 몰라요. 어, 정말 웃겼어요. 그 김준호 씨? 김준호 씨도 강의 한번 한 적 있는데 그때 나한테 배우러 왔었는데 준호 씨는 자, 네! <laughs> 이걸 또 얼마나 그래갖고 이거는 완전히 엠씨를 보는 거지 강의를 하는 게 아니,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아, 장한별 씨는 웃다가 의자 뒤로 넘어갔다고요. 웃기죠? <laughs> 맞아요. 그래서요. 아, 지금 이제 보아 씨의 문제도 아마 강의를 할 때 머릿속으로 엠씨의 모습을, 이미지를 그리셨었나 봐요. 그러는 바람에 내, 자 이게 자꾸 들어가는 거예요. 요거 고치셔야 돼요. 꼭 고치셔야 돼요. 고치는 방법은 간단해요. 녹음해놓고 내가 자자를 할 때마다 <laughs> 바를 정자를 써나가. 얼마나 웃긴지 아세요? 한 백 번 할걸? 정신이 번쩍 들 거예요. 그러면 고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꼭 고치실 거 있어요. 어, 다 괜찮은데 보아 씨 하나 더 고칠 게 뭐냐면 이 얘기요. 이거 진짜 나쁜 습관이거든요. 강의할 때. 자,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콜레스테롤에 대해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보통 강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를 얘기해요. 뭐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피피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얘기는 무조건 싹 빼야 돼요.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 그냥 들어가야 돼요. 자, 오늘은 그 콜레스테롤 이야기. 여러분 콜레스테롤 궁금하시죠? 자, 그럼 콜레스테롤, 이, 이 콜레스, 콜레스테롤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이 얘기도 하면은 안 돼요. 이게 뭐냐면 이게 엠씨 톤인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에게 그, 그 엠씨들 이런 거 많이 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김미경 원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얘기 안 하고, 자, 김미경 원장님의 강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진행을 하겠습니다가 아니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하나의 말습관이에요. 진행을 하겠습니다 하면 되지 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가 빠져야 돼요. 어, 그냥, 그냥 하세요. 그냥 해보도록 하지 말고. <laughs> 해보도록 하지 마, 보아씨. 그냥 해. 자, 오늘은 저 얘기 주제 아시죠? 콜레스테롤입니다. 그리고 그냥 들어가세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고편 하지 말아요. 강의에서 제일 재미없는 게 예고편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에게 제가 중국 갔다 온 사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무도 안 듣고 싶어. 제가 중국에 갔는데요. 그럼 그냥 들어가야 된다고. 이해 갔어요?
제가 육십 대 할머니를 만나서 어, 들은 이야기가 있는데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한번 해봐요. 육십 대 할머니를 만났거든요. 그리고 그냥 들어가요. 강의는 그냥 들어가야지 재밌지. 그리고 들을만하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로 끊어져. 자! 그리고 끊어져. 네? 하고 끊어져. 도대체 어디를 이어요. 그러니까 규칙적으로 끊어질 때마다 사람들은 그 규칙적으로 끊어짐 속에서 그것이 예측이 되고 예측되면 다 잔단 말이에요. 예측되지 못하게 해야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요거 꼭 주의하시고, 그리고 보아 씨는 또 하나 아까 얘기했죠. 잘 읽는 톤, 예쁘게 읽는 톤, 똑부러지게 읽는 톤, 똘똘하게 읽는 톤이 아닌 어리숙해도 말하는 톤. 그래야 잘 들리고 오랫동안 들을 수 있다. 요거만 주의하시면, 요거만 주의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보아 씨 아주 잘했어요.